레식 켜놓은 다음에 딴 거 하다가 막 해봐. 그러면 레식 클릭된 소리 들릴까? 띡띡띡 하는 그 소리. 내 뒤에 아즈텍이 있네. 아, 그래, 자, 저, 접대를 좀 받아, 봐라. 접대 맛 좀 보여줘.
어, 아, 네.
입 출근, 입 출근할 때.
어, 여기로 진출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군요.
왜 씨피유 백 퍼센트나 처먹는 게 있지?
전환 장벽. 여기 하나 만들어야겠네요. 문화처럼. 그대의 대표단은 환영하고. 여기 하나 건설하고. 왜 스파르타의 여왕? 어? 스파르타? 어딨어? 남쪽에서 스파르타.
뭐지? 레식이 멈췄잖아.
남쪽에 스파르타.
레식 크래쉬 났네? 아, 이것 때문에 크래쉬 날렸나 보다.
형님, 핵 그랬죠, 제가.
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.
정말 이상한 소리 맞아요?
네.
안 이상한 소리 아니죠? 전 믿어요.
뭔,
음. 이쪽으로 가죠. 여기가 테노치티틀란.
뭐지? 어디서 백 퍼센트 이렇게 먹는 거야? 이렇게 씨피유를 갈굴 일이 없을 텐데?
이렇게 나오구나. 여기를 일단 먹어야 돼. 야, 여기 좋네. 여기로 진출해야 되네. 테노치티틀란 밀어버려야 되나? 벌써부터 미-, 밀어버릴 생각을 하는 게 참된 문명이지.
크롬이 이렇게 많이 먹는다고?
얘들아, 닌 다 들어오면 말해. 난 레식 켜져 있거든. 항상은 맞은 패스. 네, 여기는 이렇게 주는 거라.
어, 설마 아까 넷플릭스 켜가지고 버그 걸린 건가?
너에게만. 어?
영걸님은 게임으로 참여가 안 돼요?
아, 오케이, 갈게요.
아니, 갈게요가 아니라 왜 게임으로 참여가 왜 안 되냐고요?
으이?
뭔 소리야? 그 게임으로 참여라니?
난입이, 난입이 안 돼.
아, 나? 나 그거 어떻게 키는지 몰라. 그러면 우리 공평하게 희망이한테 갈까?
나 나갔다가 참여하려고 했는데 재혁아 너 난입 꺼놨니?
당연하지.
<laughs> 이런 식으로 나오겠다 이거죠? 나,
얘들아, 만 오천, 아니, 만 오천 포인트 모았어. 어떤 오퍼?
일단 연거라 옵션 들어가서
역형은 모나드 추천하긴 했었거든.
어?
일단 옵션에 들어가 봐 연거라. 그리고 분대 공개 여부를 초대만 가능하지 말고 딴 걸로 바꿔놔.
아, 초대만 가능? 오케이.
그냥 십이 소번들 아직 남아있다.
그니까 아직 남아있네.
와가지고 간지운 달까?
나 빨리 시즌, 시즌 나왔으면 좋겠는데? 바로 살 텐데. 그 블랙아이스 상용한 것 같던데?
어떤 거?
아, 좀,
그, 이번에 패치 후에 나올 시즌 무기.
아, 진짜요? 제가 그래서 미리 장전해놨죠.
으이 흑우.
뭐 누구야? 아직 다 쓰지도 않았습니다.
흑우.
재영님, 그래서 백룡 같이 쓰실 거예요?
아니?
안 쓸 거야? 그러면 어쩔 수 없지.
원할 때 써야지 스킨은.
뭐 해보지? 그래서 무슨 오퍼를 해볼까요? 히바나 너무 장탄수 불편해요. 그냥 한 턴, 조금 쏘면은 그냥 reloading 하니까.
엘엠지. 리로딘 엘엠지밖에 생각 안 나.
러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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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쉬.
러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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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시고.
왜 러쉬를 하느냐? 러쉬를 해야 백룡 할 수 있거든.
러시 안 함.
시리아 조용해. 너 안 불렀어.
블랙비어드는 러시가 필요 없어요.
시리아?
시리아.
그거 내 목소리만 인식합니다, 저.
아, 진짜?
어, 목소리 인식해놨어. 근데 뭘 말했는지 모르겠는데, 제가 인식하고 방금 켜졌었거든.
기가지니는 돼요?
그거 달려라, 달려라, 달, 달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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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라.
저... 내 걸려서 멈췄어요 레식. 에이 꺼. 요즘 씨피유가 말해 뭐.